션 베이커 감독의 신작 아노라는 11월 6일에 개봉한 작품입니다. 77회 칸영화제에서 작년에 추락의 해부가 수상했던 황금종려상을 거머쥔 작품인데요. 사실상 최고의 영예를 누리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미 어느 정도 작품성을 인정받은 영화인 것이죠. 저는 지금까지 아노라를 제외하고 션 베이커의 작품은 두 편 만날 수 있었습니다. 텐저린 그리고 플로리다 프로젝트. 두 편 모두 좋았는데요. 이렇게 어느덧 세 번째 만남임에도 불구하고 저에게는 아직 탐구가 조금 더 필요한 낯선 감독입니다. 아무튼 아노라 좋았습니다. 영화는 아노라와 이반이 결혼에 골인하는 전반부와 그들의 결혼이 취소되는 후반부로 나뉠 수 있을 텐데요. 전반부는 사실상 리처드 기어와 줄리아 로버츠가 열연한 90년대 할리우드 영화 귀여운 여인과 포개집니다. 하지만 결론은 다르죠. 즉 아노라는 귀여운 여인의 판타지가 무화되는 영화라고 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봐도 흥미로운데요. 극중 토로스는 투잡을 뛰는 것 같습니다. 사제로서 일을 하기도 하고요. 자카로프 집안의 집사라는 정체성이 있기도 하죠. 그는 중요한 세례를 진행하며 동생 가닉으로부터 이반의 소식을 실시간으로 통보받는데요. 급기야는 이벤트를 박차고 나가버립니다. 이 일련의 과정은 토로스와 가닉을 중심으로 교차 편집되죠. 이것은 저에게 대부 후반부 그 유명한 세례식 시퀀스를 떠올리게 합니다. 세례식에 참석한 마이클은 아이의 대부가 되는 성스러운 순간을 맞이함과 동시에 주변인들을 처형하는 지시를 내리는데요. 대부에서는 교차 편집의 양단에서 벌어지는 일이 성공이었다면 아노라에서는 반쪽짜리 성공이 됩니다. 결혼 취소는 이뤄내지만 세례식은 망치니까요. 그런 관점에서 저에게 아노라는 절반의 귀여운 여인, 절반의 대부쯤으로 보이기도 하더라고요. 아무튼 저는 아노라의 이런 이분화된 구조가 작품의 핵심이라고 생각하고요. 그것을 중심으로 논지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노라 끝장 리뷰 지금 시작합니다.
What is that? Is that a butterfly?
Yeah. I'll just sit right next to you right here.
You're so classy.
Gonna build you a belt.
A money belt? <laughs> I got dollar signs like a real hoe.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저에게 아노라는 노동자들을 위한 영화로 느껴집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표현한다면 노동자들의 이주를 그리는 작품처럼 보이는데요. 그에 대한 부연을 위해 이 작품이 다루는 대표적인 두 노동자 아노라와 토로스에 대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노라는 성노동자입니다. 본인 표현에 의한다면 스트립 댄서죠. 그런 관점에서 이 작품의 오프닝은 도발적으로 보이기도 하지만 어떻게 보면 한 명의 노동자가 행하는 활발한 노동의 현장처럼 느껴지기도 하는데요. 그런 그녀가 이반을 만나게 되면서 2주를 함께 보내게 됩니다. 첫 번째 주는 그의 애인이 되어 생활하는 조건으로 15,000달러를 받고요. 나머지 한 주는 결혼이라는 일종의 계약을 하게 되죠. 그러니까 아노라는 이반과 2주 동안의 노동협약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토로스에게도 2주는 크리티컬합니다. 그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이반에게 딱 2주 소홀했는데 어떻게 그 사이에 결혼을 할 수 있느냐고 말이죠. 즉 토로스 역시 자카로프 집안에 고용된 노동자로서 2주라는 기간 동안 큰 변혁을 겪고 있는 것입니다. 영화에는 이러한 노동자의 이주에 대해 유머러스하게 표현되는 장면도 있습니다. 토로스 일당은 아노라를 앞세워 이반을 찾으러 도시를 배회합니다. 이때 차가 견인될 뻔하고요. 거의 우격다짐으로 차를 다시 돌려받죠. 이 순간 견인기사는 이렇게 소리칩니다. 일한 지 2주밖에 안 되었는데 블라 블라. 그렇다면 이 지점에서 이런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작가는 노동자들에 대해 어떤 태도를 취하고 있는가? 기본적으로 션 베이커의 작품에는 성노동자들이 많이 등장합니다.
그는 칸 영화제에서 성노동자들의 성매매에 대해 옹호하는 입장을 취했다고 하는데요. 개인 신체 사용에 대한 자유와 직업 선택의 자유를 근거로 성노동의 비범죄화를 주장했다고 하더라고요. 그의 견해를 넓은 의미로 해석해보면 일반적으로 사회에서 저평가되고 윤리적 문제가 있다고 일컬어지는 직업군에 대해 다른 노동자들과 차이가 없다쯤으로 느껴지는 것이죠. 말인즉슨 아노라와 토로스팸 역시 자신의 일에 대해 주인의식을 가지고 해나가는 건실한 노동자로 볼 수도 있는 것입니다. 영화는 이렇게 누군가에게 깡패, 매춘부라고 불리기도 하던 노동자들에 대해 두 가지 정도 화두를 제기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챕터 1의 마지막으로 그에 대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편견. 아노라와 토로스 일당은 각각 사회적 편견의 대상이 됩니다. 아노라에게는 매춘부라는 프레임이 씌이고요. 토로스 패밀리에게는 깡패라는 그림자가 지워지죠. 심지어 이고르는 강간범이라는 말을 듣기까지 합니다. 그들은 그러한 타인의 견해를 부정하죠. 아노라는 창녀라는 표현에 지속적으로 발끈하며 자신은 스트리퍼라는 주장을 하고요. 이고르 역시 깡패와 강간범을 부인합니다. 영화는 그들을 최대한 편견 없이 다루는 것 같습니다. 아노라가 이반과 계약을 이행하는 첫 주, 그녀는 아마도 지금까지 삶 속에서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했을 부의 쓰나미를 관통하게 되는데요. 물론 그녀의 내면이 어떤지는 정확히 모르지만 아노라는 관습적인 반응을 보이지 않습니다. 땡 잡았다는 듯 이반을 꾀려고 하는 등등 정해진 노동 이외의 다른 무엇을 원하는 뉘앙스는 없죠. 쉽게 말해 빌런같이 행동하지 않습니다. 결혼도 이반이 먼저 제안을 하죠. 토로스 집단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은 아노라를 잡아두어야 할 목적이 있지만 역시 컨벤셔널하게 행동하지 않는데요. 직접적인 폭행을 가하는 것도 아노라 쪽이고요. 결박을 하긴 하지만 그것은 오히려 아노라가 큰 부상을 입지 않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심지어 토로스는 전화선으로 묶여있는 아노라를 보고는 지금 뭐하는 짓이냐며 가닉과 이고르에게 성을 내죠. 그런데 흥미로운 점은 인물들 간의 편견이 존재한다는 사실입니다. 이들은 자신들을 보는 세상의 비틀린 시선에 대해 반발하지만 정작 본인들은 서로에게 왜곡된 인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노라는 이고르에게 깡패, 강간범이라는 프레임을 씌우고요. 토로스는 아노라에게 매춘부, 창녀라는 발언을 서슴지 않죠. 그러니까 아노라는 본인이 지지하는 직업군의 노동자들에 대해 내외부의 시선 모두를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 편견을 받기는 싫어하면서 정작 본인은 타인에게 편견을 가지고 있다고 해야 될까요? 이 작품이 던지는 두 번째 화두는 자본가입니다. 노동자가 있다면 자연스레 고용주가 있겠죠. 영화 속 자본가는 당연히 자카로프가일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노라와 토로스는 자신들의 고용주로서 혹은 고용주의 아들로서 이반과 엮이는 것인데요. 영화 속 이반은 단 한 번의 노동을 하지 않습니다. 즉 아노라는 노동자들이 노동을 하지 않는 자본가를 찾아다니는 영화, 조금 더 악랄하게 표현해본다면 노동자들이 노동을 하지 않는 인물에게 휘둘리는 영화라고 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영화의 전반부 이반과 아노라를 포함한 4명의 무리는 흥청망청 놀며 바다를 배회하죠. 물에 들어가려는 아주머니를 향해 환호성을 지르기도 합니다. 그런데 영화의 후반부 그 바다를 아노라는 토로스팸과 함께 다시 걷습니다. 역시 4명이죠. 그녀는 이반과 함께했던 활기와는 다르게 살을 에는 듯한 추위를 겪게 되는데요. 그러니까 자본가의 무책임한 행동에 의해 동일한 장소가 완전히 다르게 다가올 수도 있는 것입니다. 자본가의 돌발 행동이 나비 효과를 일으켜 노동자의 이주를 극적으로 변화시키는 것이죠.
If I get married to an American, I wouldn't have to go back to Russia.
You want me to be your little wifey?
I'm serious.
저는 아노라를 보면서 아노라를 중심으로 이반과 이고르를 비교해보는 것도 흥미로웠는데요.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노라는 아노라가 두 번 청혼을 받는 영화다. 그녀는 이반과 이고르 두 남자 모두와 몸을 섞습니다. 이반과의 섹스는 마치 스포츠카처럼 과시적이고 스피디하며 강렬하고요. 반면에 이고르와의 그것은 단 한 번 행해지는데요. 느리고 조심스러우며 눈물을 동반합니다. 마치 이고르가 아노라를 데려다준 할머니의 자동차처럼 말이죠. 이렇게 봐도 흥미롭습니다. 아노라와 이반의 첫 만남에서 아노라는 그에게 특별 서비스를 해줍니다. 손을 허벅지 밑에 넣어 움직이지 못하게 한 채 이반의 무릎 위에 앉아 애무를 해주죠. 이 양태는 물론 분위기는 완전히 다르지만 아노라와 이고르 사이에서도 나타납니다. 이고르는 수화기 선을 이용해 아노라의 손을 결박한 후에 그녀를 뒤에서 앉는 방식으로 움직이지 못하게 하는데요. 이때 아노라는 이고르의 무릎 위에 앉게 됩니다. 앞선 아노라 이반과 동일하게 말이죠. 무엇보다 이반이 결혼 선물로 준 4캐럿 다이아몬드 결혼 반지를 이고르가 되찾아 다시 아노라에게 전하는데요. 저에게는 이고르가 아노라에게 반지를 건네는 장면 역시 이반의 그것처럼 프로포즈처럼 느껴지더라고요. 도식화시켜본다면 이반은 자본가, 이고르는 노동자가 될 것입니다. 특히 이고르는 아노라처럼 이 영화가 지지하는 노동자에 속하겠죠. 저는 결국 작가가 이고르의 프로포즈 쪽을 응원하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물론 둘의 사랑을 강력히 지지한다거나 미화시키고 있진 않습니다. 다만 그들을 보호해주고 있다는 인상이 드는데요. 그에 대한 이야기는 색깔을 경유해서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저에게 이반은 빨간색과 결부되어 보입니다. 아노라가 이반의 저택에 첫 방문했을 때 일이 벌어지는 그의 침대는 빨간색 침구로 뒤덮여 있죠. 또한 아노라는 이반의 모친 갈리나의 옷을 입고 다니는데요. 그중 두드러지는 것이 바로 적색 스카프입니다. 그렇게 빨간색으로 뒤엉켜 있던 아노라가 이고르와의 마지막에는 새하얀 눈의 세상에 도착하게 되는 것이죠. 지금부터는 제 감상입니다. 저에게 쏟아지는 눈은 마치 차 안과 차 밖의 잔인한 세상을 격리해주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이것은 과시적으로 행해지던 이반과의 섹스와는 확실히 다르죠. 실제로 차 안에서 보이는 창밖의 풍광도 쏟아지는 눈 외에는 없습니다. 또한 흰색, 눈이라는 것 자체가 주는 감흥도 있는데요. 순수하고 정화를 해주는 듯한 분위기가 풍긴다고 해야 될까요? 왠지 포근한 느낌도 들고요. 저는 작가가 이들을 응원 혹은 위로해주는 것처럼 보이더라고요. 물론 저 역시 편견이 강한 사람이라 성노동자들에 대한 션 베이커의 견해가 지나치게 이상화, 낭만화 되어 있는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누군가 이런 화두를 던져서 한번 생각해 볼 시간을 갖게 만든 것은 유의미하다고 생각하고요. 그런 이유로 아노라 저에게는 꽤 인상적인 작품이었습니다. 아노라에 대한 제 별점은 별 4개고요. 한 줄 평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본가의 날갯짓, 2주간의 나비효. 제가 100% 확답을 드리지는 못하겠지만 아마도 다음 리뷰는 지금 보여드릴 이 영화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당연한 이야기지만 그 어떤 영화라 해도 언제나 영화는 제 리뷰보다 무조건 위대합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多摩区若葉町の山下拓郎です。